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단어들의 공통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주, 초음파, 고뇌, 오징어, 우라질, 사랑해, 천한 놈, 수고해, 선풍기, 초초초, 어머, 방구년, 반장님. 혹시 제가 말한 단어들이 어떠한 공통점을 가시, 가진지 알고 계신 분 있습니까? 제가 문상을 준비했는데, 네. 이 단어들이 바로 이천이십 년 개명 신청자들 이름입니다. 제가 욕과 같은 것은 다 제외를 했습니다. 놀림 등의 사유로 이름을 변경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실제 이름들입니다. 차마 단위에서 이야기할 수 없는 시옷, 비옷 이런 것들은 다 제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름들이 제가 언급하지 아니한 수많은 이름들이 있더라고요. 그저 어릴 때 부르는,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 부르는 아명 같은 것이 아니라 자녀를 낳고 주민센터에 가서 등록한 이름인데 완전히 자녀의 이름을 욕으로 등록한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름이 이세희입니다. 다소 여자 이름 같죠. 그래서 몇몇 분은 몰랐다는 얼굴이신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어릴 때 친구들이랑 목욕탕을 가면 친구들이 항상 장난쳐서 남자 세 명에 여자 한 명이요 뭐 이렇게 장난을 치곤 했습니다. 속이 얼마나 이렇게 끓어오르든지. 대학생이 돼서 처음으로 서울 생활을 하면서 그때 나갔던 교회에서 새신자 교육을 다 받고 나니까 여성용 빗하고 거울을 저에게 선물로 주더라고요. 위의 이름들을 생각해 보면서 처음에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라나면서 얼마나 많은 놀림을 받았을까? 이런 생각이 맨 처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것보다 더 힘들고 아팠던 것은 주변에 놀리는 친구들이 아니라 어쩌면 나의 부모가 내 이름을 예쁘게 지어주고 싶고 멋있게 지어주고 싶고 뜻깊은 이름을 지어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 아니었다는 것이 어쩌면 더 슬프게 다가왔을 수도 있습니다. 자라나면서 사춘기를 지나면서 오히려 더 그것이 크게 다가왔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바로 그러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야베스입니다. 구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이 짧은 내용을 통해서 그의 출생과 어린 시절에 대한 힌트를 좀 발견하게 됩니다. 우선은 그의 어머니가 그의 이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거의 대부분 아버지가 자녀의 이름을 짓습니다. 근데 이에 어머니가 이름 짓는다는 가능성은 거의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녀를 뱃속에 있을 때 아버지가 요거를 달리하셨다는 것이지요. 이미 죽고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그의 어머니가 임신했을 때는 아버지가 있었지만 그 사이에 아버지가 죽고 세상을 떠난 상태라는 것이지요. 야베스는 유복자였던 것 같습니다. 당시의 사회에서는 아버지가 없이 이 세상을, 사회를 살아간다는 것은 크나큰 약점이었고 엄청 고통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현실적으로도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을 야베스라고 지었는데 야베스는 히브리어로 아짜브입니다. 그 뜻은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성경이 기록한 대로 엄청 엄청 힘들게 어려운 상황에서 낳았다. 이 뜻도 됐지만 얘가 고통을 불러오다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야베스는 고통 또는 수고라는 뜻이지요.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의 어머니는 아기를 낳고 나서 아기를 낳으면서 완전히 마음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기껏 아이를 가졌는데 남편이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형제들이 있었다고 하니까 아이들은 줄줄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태어난 야베스까지 있는데 이제는 남편이 없고 혼자 힘으로 이 아이를 키워야 합니다. 자신의 삶을 한탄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에게 어쩌면 원망을 퍼붓고 있습니다. 남편이 죽고 없는 아이를, 그 아이를 낳은 여인의 슬픔과 또 방향성 잃은 한탄이 느껴집니다. 자라나면서 친구들이 아마 이렇게 불렀을 거예요. 고통아, 수고야, 이게 그 사람의 야베스, 그 사람의 이름입니다. 어쩌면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면서 쟤는 좀 삐뚤게 자라날 것 같아 라는 선입견을 가지면서 자라났을 수도 있습니다. 저 야베스는 저렇게 자랄 수밖에 없는 환경이야, 환경 탓을 들으면서 자라났을 것 같아요. 수치스럽고 괴롭고 힘든 삶을 살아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는 그렇게 살기를 거부했습니다.
사람들은 야베스는 험한 인생을 살아가겠지 라고 했던 선입견을 부수고 그는 귀중한 사람으로 그렇게 자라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신앙인 것 같아요. 나의 환경을 다 부수고 기도로 이겨나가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환경을 부수고 선한 뜻이 내 인생에 오도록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진 신앙의 힘입니다. 야베스는 그의 이름대로 고통과 슬픔을 항상 지니고 살아야 했습니다. 누군가 그를 부를 때마다 고통과 이 고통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야베스는 날 때부터 약점과 고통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든 인간에게는 약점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부모가 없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신체적인 약점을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또 그것이 나만 아는 또 어떠한 핸디캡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에게도 아이에게도 밝히지 못한 어쩌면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물질적인 문제를 겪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현재 시점을 살아가다가 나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그 어떠한 무언가의 요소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이 있지요. 내가 잘 못하는 것, 나의 약점, 나의 실패, 나의 연약한 점, 이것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아니야, 나는 건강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결핍에 대해서 묵상하다 보니까 무언가 부족한 것만 결핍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오히려 많이 가진 것도 결핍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 이상을 넘어가면 그것도 결핍인 거예요. 저를 보십시오. 제가 정상 체중보다 살짝 조금 더 나가는데 건강에 극히에 걸, 걸맞는 어떤 건강한 몸무게가 있다면 많이 적게 나가는 것도 건강하지 못한 겁니다. 근데 좀 조금 조금 많이 나가는 것도 건강하지 못하는 거겠죠. 마음속으로 결핍을 이야기할 때 몇몇 사람들은 난 그런 거 없어 라고 하지만 내가 다룰 수 있는 능력치 이상의 그 무언가는 결핍이고 약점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약점 안에서, 아픔의 상황 안에서, 수고로운 상황 안에서 야베스는 그곳에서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아픔, 고통, 연약함, 결핍 그대로 있지 않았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이름과 같이 살지 아니하고 다른 삶을 살기로 결단합니다. 고통에 머무르지 않고 아픔에 함몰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변화시킵니다. 구 절 상반, 상반절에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역대기를 기록한 사람은 야베스를 향해서 형제보다 더 귀중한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어떻게 야베스는 그의 환경과 이름과 고통과 아픔과 결핍을 떠나서 이러한 평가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십 절의 해답이 있습니다. 바로 야베스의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통의 사람에 넘어서서 이제 귀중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야베스는 모든 불리한 환경을 이겨내고 나은 삶으로 가는 가장 유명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되었습니다. 평생 기도를 했, 했습니다. 여러분, 평생 기도했다는 것은 어떻게 할까요? 족보에 쭉 나오다가 족보에서 그 사람의 어떠어떠한 사람입니다 라고 소개하는 것은요, 평생 그 사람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족보에 소개되는 것입니다. 그는 도대체 어떻게 기도를 했을까요? 내용을 보기 전에 우선 태도를 보기 원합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아뢰었다라고 십 절에 되어 있습니다. 번역할 땐 아뢰었다라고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로는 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울부짖다라는 뜻입니다. 그저 말하듯 우리가 평상시에 읊조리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부여잡고 하나님 나의 삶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울부짖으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의 기도는 결핍과 고난과 아픔과 그 모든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사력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서 울면서 기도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쟁취하기 위해서 사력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기도를 했다는 것이지요. 기도가 무엇일까요? 기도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자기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내 속에 있는 것으로 나의 환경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인생을 해결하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지만 내 자신 그리고 자신의 환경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약점을 가지고 울부짖으면서 기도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도저히 변할 수 없는 상황은 없습니다. 치유할 수 없는 약점은 없습니다. 바르게 하지 못할 관계는 없습니다. 기도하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십니다. 하나님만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살아있다는 것을 믿게 되면, 인격적인 하나님이 내 옆에 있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의 목소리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목소리는 울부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 고통의 문제가 크면 클수록 더 나의 울부짖는 소리는 커질 것입니다. 하나님 신뢰하고 울음소리로 여러분 기도 소리를 한번 내시기를 바랍니다.
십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오늘 본문의 야베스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지역을 넓혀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청소년기 좀 넘어서까지 저희 집은 아방장식이라는 인테리어 전문업체, 고급스럽게 표현하면 인테리어 전문업체를 했는데 커튼, 장판, 벽지를 하는, 집을 아름답게 꾸미는 그러한 것을 했습니다. 절대로 피피엘이 아닙니다. 이미 망하고 없어졌지요. 중학교 때, 제가 중학교 때 아이엠에프가 찾아왔습니다. 전국이 다 아수라장이었고 교회 담임 목사님이 사업체를 돌아다니면서 방문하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전하셨던 말씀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본문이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청소년기 때 들었던 담임 목사님의 설교의 본문 기억하십니까? 안 하실 겁니다. 근데 저는 영특해서 지금 기억이 나는데, 제가 기억하는 한 가지 이유는 담임 목사님 중에 그 기도 멘트 한 구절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담임 목사님 이렇게 기도해 주셨어요. 하나님, 이 사업체가 지경이 넓혀져서 전라도 사람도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제가 아멘 하고 은혜를 엄청 받았는데, 제가 포항입니다. 경상도 포항 동쪽 제일 끝에 있는 그 지역인데 축복받아서 전라도 사람이 와달라고 그렇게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는데 그때는 뜨거운 마음으로 아멘 했어요. 이 기도가 이루어졌을까요? 그렇다면 앞에 망했다고 얘기 안 했겠죠? 근데 오십 퍼센트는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누나가 경상도 상여자인데 전라도 남자와 결혼했습니다. 저는 경상도 상남자인데 전라도 여자와 결혼했습니다. 어, 목사님이 기도해 주신 덕분인 것 같아요. 근데 야베스의 기도는 뭔가 우리에게 약간 이러한 속물 같은 느낌으로 좀 다가옵니다. 내 사업체를 번창시켜 주십시오. 기복주의 신앙같이 들려옵니다. 요즘 같으면 약간 이런 기도로 들려요. 하나님, 내게 복 주시려거든 우리 집을 칠십 평대가 하게 하옵시고 우리 사업체가 늘게 하옵소서. 모든 건강검진의 환난으로부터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약간 이렇게 들립니다. 근데 야베스의 기도가 단순히 그러한 기복주의적이거나 개인의 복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역대상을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족보가 쭉 나오고 진짜 그냥 사람 이름만 쭉 누가 누굴 낳고 쭉 나오는데 무려 오백 명이나 그 안에 있습니다.
근데 그 한 명 한 명 설명을 아무도 달지 않았는데 유일하게 한 명이 달려있는 사람이 이 야베스입니다. 마치 이렇게 저자가 소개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름을 적다가 아, 이 사람은 주목해서 보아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야베스가 개인의 복과 개인의 평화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응답받았던 사람이라면 아마 성경 저자가 이를 이렇게 특별하게 적어놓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들어보세요. 야베스는 이러한 사람입니다에 안 들어갔을 것 같아요. 족보에 기록되어서 평가가 존귀한 사람이라고 했으면 이 사람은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입니다. 기복주의 신앙자가 아니라 개인의 복을 위해서가 아니라 무언가 다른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역이라고, 제가 자라날 때는 지경이라고 번역됐는데 지금은 지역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 말은 경계선이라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땅의 경계라는 말이지요. 야베스가 기도드릴 때 주석자들은 이때 환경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각 지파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기 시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즉 나의 지역을 넓혀 주십시오라는 기도는 하나님, 우리 민족과 함께 주셔서 가나안 땅을 온전히 점령하고 우리의 지역을 넓혀 주십시오. 그 안에 나의 지역도 넓혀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내 땅 더 갖게 해 주십시오, 내 사업체가 좀 번창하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의 땅 안에 사람들이 더 많아져서 그 땅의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그의 기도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축복해 주셔서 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다가가는 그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더 큰 일을 할 수 있게끔 나를 축복해 달라는 그 말인 것이죠. 단순히 내가 지금 복받고 내가 가진 것이 더 많이 소유하고 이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으로, 내가 더 많이 가진 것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로 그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쩌면 맨 처음에 해석했던 약간 기복주의 신앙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평생 기도하면서 단순했던 그의 문장들은 더 깊어지고 더 남을 향해서 나아갔던 것 같습니다. 기도의 영역을 넓히셔야 됩니다. 내 지역을 넓히셔야 됩니다. 나만 위해서 기도하는 삶이 아니라 그 기도가 대부분 나에게 머물러 있다면 무언가 문제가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가까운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목장 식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이웃, 특별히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까지도 우리는 기도하고 그것이 나의 지역이 넓혀지는 것입니다.
기업을 경영하시는 분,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은 그 기업, 그 사업체가 여러분의 지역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이 사업체 대박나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아니라 이 사업체를 통과해서 오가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복받게 해주십시오. 우리 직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원합니다. 내 사업체가 번창해서 교회를 세워나가기 원합니다. 선교에 쓰임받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가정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말 완벽한 기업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욕심으로 여러분의 가치관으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을 다스려야 됩니다. 내 지역이 넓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넓어지고 하나님의 그 뜻이, 말씀이 선포돼야 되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제가 탈북 청소년 대안학교에서 반년 동안 이제 학교 수업의 일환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친구들을 만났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이 음, 이렇게 좀 입이 이렇게 찢어진 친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장난기가 많은 친구라 청소년이었는데 나한테 첫 번째 탈북하다가 잡혀서 군, 그 병사가 이렇게 찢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진짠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좀 평상시에 장난기도 많고 하니까. 근데 그게 진짜냐고 못 물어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지금도 아직까지도 그게 진짜 그래서 찢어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어느 날 저에게 와서 전도사님, 어, 제가 청바지 하나를 꼭 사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교제하고 있을 텐데 저희 아내랑, 후 다행입니다. 저희 아내랑 제 아내에게 줄 선물로 이제 워낙 교육 전도사라 돈이 별로 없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모았는데 청바지 사달라고 해서 오케이 알았다 했는데 그 청바지가 내가 생각하는 금액 이상이었어요. 야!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왠지 이걸 사주면 이 친구가 자존감이 좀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때 저는 제 스스로 사꾼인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게. 이 금액이. 근데 그래도 무언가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그 청바지를, 제 청바지 한 열 개는 살 법한 돈으로 그 친구에게 청바지를 사줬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와 약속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또 다른 친구들이랑 북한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 친구가 탈북자 친구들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데 그때 그 반년 동안은요, 남한 사람들 중에 제가 북한을 위해서 가장 많이 열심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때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어, 뭔가 북한이 내 땅 같은 느낌, 북한이 우리 집 같은 느낌. 영적으로 표현하면 북한까지 내 지역이 그때는 넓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 그곳은 여러분의 지역입니다. 기도하시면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십 절 하반절에 주의 손으로 나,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는 환난으로부터 자기를 지켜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근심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사 형통을 간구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내 만사 형통을 위해서 기도해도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약간 뉘앙스가 조금 달라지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어, 환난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킹 제임스 번역에는 이렇게 이블, 죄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죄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를 악에서부터 지켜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평을 물질적으로도 넓혀주실 때가 있죠. 그리고 무언가 형통하게 만들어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상하게 죄가 우리를 제일 빨리 찾아옵니다. 제일 많이 고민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내 손 위에 들고 있으면 반대쪽 손에는 꼭 죄가 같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악은 우리의 죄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로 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 죄 가운데 빠지기 쉽죠. 물질의 복을 받은 사람은요, 희한하게 죄의 가장 큰 위협을 받습니다. 우리는 이때 야베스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의 지평이 넓어질 때, 내가 형통케 될 때 하나님 악으로부터 죄로부터 나를 지켜주세요. 그래서부터 유혹에서 멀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베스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야베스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악에서 보호해 주신다고, 또 나를 형통케 하시는 분이라고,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는 분이라고 확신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악이 가져다주는 고통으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우리는 성도입니다. 성도는 야베스처럼 이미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시편 십육 편 삼 절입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는 야베스처럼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즐거움이 나의 행동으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존귀한 사람들입니까? 그리고 우리는 야베스보다 사실 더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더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더 운 좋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시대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 이미 해답지인 예수님 이후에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우린 예수님의 일들을, 사역들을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이지요. 그리스도인에게 지역이 넓어진다는 것은 내가 기도하고 섬기는 곳이 풍성해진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있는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것입니다. 내 사업장이 은혜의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가정이 하나님의 가정이 된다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인에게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어진다는 것은 이미 그것을 이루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모든 죄를 이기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지요. 여러분, 야베스처럼 진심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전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에 지역이 넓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의, 환난과 죄와 유혹을 기도로 이겨내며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언제나 야베스, 고통과 아픔이었건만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그리스도인으로 존귀한 자로 삼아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이 은혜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허락하신 그 삶의 터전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지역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죄와 유혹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십자가만 붙잡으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